칠십 년대 이전까지는 낙화생이라고 불리웠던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땅콩인데요. 우리에게는 오징어 땅콩이라는 과자 이름으로도 유명하고 땅콩 카라멜이라는 카라멜도 인기가 좋았지요. 요즘은 하루견과라고 해서 견과류를 모아서 소포장해서 팔기도 하고요. 이처럼 몸에 좋은 영양 성분이 많아서 인기가 많은 땅콩도 잘못 먹게 되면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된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땅콩의 모든 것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일기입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가까운 분들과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소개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정보만 찾아서 전해드릴게요. 땅콩은 고지방 고단백 식품입니다. 먼저 땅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풍부한 원천으로 필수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단백질은 체내에서 효소, 호르몬 및 기타 생체 분자의 구성 요소로 사용되지요. 땅콩은 주로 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으며 그중 올레인산과 리놀렌산이 주를 이룹니다. 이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또한 땅콩은 식이섬유의 좋은 원천으로 장 건강을 촉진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흡수를 늦추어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땅콩은 플라보노이드, 페놀산, 레스베라트롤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 과정을 지연시키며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및 미네랄도 풍부하지요. 땅콩은 나이아신, 비타민 E, 망간, 마그네슘, 인, 아연 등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합니다. 이러한 미량 영양소는 대사 과정을 지원하고 세포 및 조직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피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은 들어보셨나요? 이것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화합물로 화학 구조가 동물에서 발견되는 콜레스테롤과 유사합니다. 피토스테롤은 주로 식물의 세포막에서 발견되며 식물의 성장과 발달을 돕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 피토스테롤은 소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함으로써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거예요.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몇몇 연구에서 피토스테롤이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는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피토스테롤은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킬 수 있는 항산화 물질로 작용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과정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타시토스테롤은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으며 소변 흐름을 개선하고 배뇨 관련 불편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있는 땅콩이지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먼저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식품 알레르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땅콩일 정도로 땅콩 알레르기는 상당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알레르기 반응은 경미한 피부 발진에서부터 아나필락시스에 이르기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땅콩을 완전히 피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식품에는 땅콩과 같은 시설에서 제조를 했는지를 표시하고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섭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땅콩은 부적절하게 보관될 경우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를 생성할 수 있는 곰팡이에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 독소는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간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땅콩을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며 구매 시 신선하고 곰팡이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심심풀이 땅콩이라는 말도 있지만 땅콩은 심심하다고 계속 드시면 안 됩니다. 땅콩은 칼로리가 높고 지방 함량이 많기 때문인데요. 과도한 섭취는 체중 증가와 관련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일 권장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땅콩은 피트산과 같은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특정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슘과 마그네슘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으므로 다른 식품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플라톡신이라는 물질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강력한 발암성 물질인데요. 이것을 만들어내는 곰팡이는 주로 덥고 습한 환경에서 견과류, 옥수수, 쌀 등의 저장식품에서 자라며 이들 식품에 오염되어 인간과 동물에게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국제암연구소에 의해 일 등급 발암물질로 분류될 정도입니다. 특히 간암과 강력한 연관성이 있으며 간세포 암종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독성 아플라톡신은 간에 직접적인 독성을 나타내며 심각한 경우 급성 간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노출 시 면역 체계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성장 지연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을 피하려면 식품을 건조하고 시원한 조건에서 보관하여 곰팡이 성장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곰팡이가 핀 흔적이 있으면 절대로 섭취하지 마시고 곰팡이 포자가 눈에 안 보여도 있을 수 있으니 전부 버리시기 바랍니다. 땅콩과 다른 음식과의 궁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더운 여름날 시원한 맥주와 함께 땅콩을 드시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런데 맥주와 같이 알코올 음료는 땅콩과 함께 섭취할 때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땅콩의 높은 지방 함량과 알코올의 효과가 결합되어 소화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은 소화 과정에서 지방의 분해를 억제하여 더욱 심각한 소화불량이나 숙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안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멸치와 같이 칼슘 함량이 높은 식품과 땅콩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땅콩에 함유된 피트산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여 체내에서 필요한 칼슘의 양이 충분히 흡수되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영양소의 균형을 방해하고 장기적으로는 뼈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궁합이 좋은 조합도 알려드립니다. 오트밀이나 통곡물 빵과 땅콩 또는 땅콩버터를 함께 드셔보세요. 이러한 조합은 섬유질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초콜릿과 땅콩의 조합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습니다. 초콜릿의 항산화 물질과 땅콩의 건강한 지방이 함께 작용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땅콩을 넣어 먹으면 추가적인 단백질과 크런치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들 간식이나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합니다. 동남아 음식에는 다른 향신료와 함께 땅콩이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커리 요리에 땅콩을 추가하면 고소한 맛과 풍부한 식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태국 요리에서는 땅콩을 이용한 소스를 만들어 닭고기, 쇠고기 또는 채소와 함께 제공하기도 합니다. 땅콩과 오징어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꽤 괜찮은 조합입니다. 오징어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제공합니다. 땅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유하고 있어 함께 섭취하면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징어는 콜레스테롤 함량이 비교적 높지만 땅콩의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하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어 이 두 식품의 조합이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징어는 철분, 구리, 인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고 비타민 비십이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땅콩은 비타민 E, 마그네슘, 아연 등을 제공합니다. 서로 없는 영양 성분을 제공하니 같이 먹을수록 그 효과가 증대된다고 할 수 있겠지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어떠셨나요? 도움이 조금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번에는 더욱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 많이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건강한 하루일기였습니다.